안녕하세요. 킵잇입니다. 블록체인 입문을 위한 엄선된 필수 용어 사전. 네트워크 어택, 사용자 레벨의 공격. Race attack. 가장 흔히 알려져 있는 사용자 레벨의 공격 유형입니다. 공격자는 서비스를 제공받기 위해 지불한 코인을 다시 한번 본인의 지갑으로 전송합니다. 이 경우 서로 다른 전송 내역 중 하나만 승인되어 블록에 기록되는데, 만일 본인 지갑으로 전송되는 것이 승인될 경우 공격이 성공합니다. 이 공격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타겟이 공격자의 영승인 상태를 믿어야 합니다. Finney attack. Race attack을 조금 더 발전시킨 공격 유형입니다. 이 공격을 위해서는 공격자가 직접 채굴을 해야 합니다. 공격자는 채굴에 성공했을 경우 생성할 블록에 본인 코인을 본인의 지갑으로 보내는 전송 내역을 포함시킵니다. 공격자는 이 블록을 네트워크에 전파시키지 않고 기다립니다. 그동안 공격자는 본인 지갑으로 보내는 코인을 이용해 타겟과 서비스 거래를 시도합니다. 이때 타겟이 해당 코인에 또 다른 영컨펌 내역이 있는지 확인하더라도 공격자의 의도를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타겟이 영컨펌 내역을 믿고 서비스 거래를 완료하면 공격자는 본인의 블록을 네트워크에 전파시킵니다. 공격자가 본인의 지갑으로 보내는 내역은 일컨펌이 되고 타겟과 거래한 내역은 여전히 영컨펌이므로 이후 타겟과의 거래 내역은 취소됩니다. Finney attack은 race attack보다 강력하지만 공격자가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가집니다. 만일 공격자가 본인의 블록을 네트워크에 전파시키기 전에 제삼자가 블록을 채굴해버릴 경우 Finney attack은 실패합니다. 이 경우 공격자는 블록 채굴 보상만큼의 손실을 입게 됩니다. 벡터 칠십육 attack. 일승인 상태를 믿는 타겟에 대한 공격 유형입니다. 이 공격 역시 공격자가 직접 채굴을 해야 합니다. 공격자는 채굴에 성공했을 경우 생성할 블록에 본인의 코인을 타겟에게 보내는 전송 내역을 포함시킵니다. 공격자는 이 블록을 네트워크에 전파시키지 않고 제삼자가 블록을 채굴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제삼자의 블록에는 공격자, 타겟으로의 전송 내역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제삼자가 채굴에 성공하는 즉시 공격자는 타겟의 본인 블록이 생성되었음을 알립니다. 타겟이 공격자의 블록을 제삼자의 블록보다 먼저 수신하고 이를 믿게 될 경우 공격자의 전송 내역은 일승인 상태가 됩니다. 한편 블록체인에서 공격자의 체인과 제삼자의 체인은 포크 상태가 되어 경쟁하게 됩니다. 만일 공격자의 체인이 패배하여 제삼자의 체인이 메인 체인이 되면 공격자의 전송 내역은 포함되지 않았으므로 일승인 상태였던 전송 내역은 무효가 됩니다. 공격자 입장에서 벡터 칠십육 attack은 Finney attack의 헤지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격자의 체인이 승리하여 공격이 실패하더라도 공격자는 채굴 보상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공격자의 체인이 패배할 경우 이번에는 채굴 보상을 받을 수 없지만 타겟에 대한 공격은 성공합니다. 공격 성공으로 인한 이익이 채굴 보상보다 클 경우 공격자는 어떤 경우에도 이익을 취할 수 있습니다. Replay attack. 포크가 일어나 블록체인이 분리되더라도 지갑 전송 내역이 모든 체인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악용하면 타겟에 대한 공격이 가능합니다. 먼저 공격자는 악의적으로 포크한 체인을 통해 타겟에게 코인을 전송합니다. 타겟은 새롭게 코인을 받았다 생각하고 이 코인을 다른 지갑에 전송합니다. 이때 타겟의 코인은 메인 체인과 포크 체인 모두에서 전송되게 됩니다. 반면 공격자는 메인 체인을 통해 코인을 전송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포크 체인이 누락되면 타겟 입장에서는 보낸 코인만 있고 받은 코인은 없게 됩니다. 지금까지 킵잇이었습니다.